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경복여고 이 학년 중간고사에 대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경복여고를 전문으로 가르치고 있는 강대영어의 김경아입니다. 출제 분석을 해보니까요. 일단 교과서가 한 개 과가 나왔고요. 그리고 이 문법이 뭐냐면요. 교과서의 일과 이과 뒤에 있는 문법이 있어요. 그 문법을 프린트로 정리해서 이제 가르치신 게 있는데 이걸 바탕으로 해서 냈고 이 두 개를 합했을 때 약 삼십 점 가까이 이십팔 점 이 점이 나왔고요. 그리고 부교재가 있는데요. 부교재가 뭐냐면 그 모의고사 기출문제집 묶음이에요. 이것이 무려 육십 개 지문입니다. 이게 얼마나 많은 거냐면요. 보통 다른 학교들은 마흔 개 안짝이거든요. <laughs> 근데 육십 개이기 때문에 굉장히 양이 많습니다. 여기에서 무려 칠십일 점 팔 점이 나왔습니다. 어, 대략 모의고사가 칠, 교과서가 삼, 칠 대 삼인데요. 이게 교과서가 약간 문법 문제 한 두 개 빼고는요, 좀 쉬운 편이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약간 좀 무시를 해버린다면은 모의고사가 거의 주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이게 어렵고요. 그래서 수능 지향성이 보인다. 자, 이제 이 경복의 시그너처 문제가 뭐냐면요. 서술형 어휘 빈칸 문제인데요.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은 이게 진짜 킬러 중에 킬러입니다. 어, 그리고 이번에 내용일치 문제가 꽤나 어렵게 나왔는데요. 고난도의 독해로 변환했다. 이게 뭐냐면요. 본문 내용을 알아도요. 그 아래에 내용일치를 딱 일, 이, 삼, 사, 오 보기를 냈는데 그 선택지 보기가 굉장히 어려운 독해로 돼 있는 거죠. <laughs> 영어로, 단어로. 그래서 이게 어려웠고요. 어법은 늘상 그렇지만 객관식, 서술형 모두에서 중요했습니다. 자, 드디어 어휘에 대한 예시를 보여드릴 텐데요. 어휘 문제를 낼 때는 밑에 영영풀이를 대동하거나 동의어를 이제 제시를 해서 영영풀이에 대해서 그 또는 동의어에 대해서 단어를 쓰게 하는데요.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이건데요. 서답형 사 번 다음 글의 빈칸에 들어가기에 가장 적절한 표현을 아래 보기의 영영사전 정의를 참고하여 각각 한 단어로 쓰시오. 단 주어진 철자로 시작을 할 것. 오 점 각 일 점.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일, 이, 삼, 사, 오가 있는데 이 빈칸이 하나의 일 점씩이고요. 그리고 각각 이렇게 R, R, L, E, A 이렇게 머리 글자가 주어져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학생들은 이 육십 개 중에서 이 하나의 지문을 기억을 해야 돼요. <laughs> 본문을 거의 외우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 밑에 보면은 자, 그 R, R, L, E, A에 대해서 영영풀이가 나와 있죠. 그런데 진짜 빠삭하게 외운 친구라면은 이 영영풀이의 도움이 없어도 본문 자체를 외웠기 때문에 이게 기억에 날 수 있어요. 그런데 무려 육십 개다 보니까 그게 쉽지가 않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힌트를 받아서 해야 되는데 이게 또 다른 독해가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힌트를 얻으려면 자신의 평소 실력이 뒷받침이 돼야 한다라는 것이겠죠? 자, 그리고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 뭐냐면요. 바로 이 사 번. 사 번이, 어, 아니다. 이 번이, 이 번이 그 책에 나와 있던 것과 달라요. 무슨 말이냐면 책에서는 C로 출발한 단어였는데 갑자기 이걸 R로 바꿔놓은 거예요. 즉 동의어를 쓰라는 얘기인데요. 보여드릴게요. 자, 각각 답은요. Roam, restrain, lost, embarrassed, accompany 이것이었는데 바로 이 restrain이 문제였었어요. 교재에 없는 단어예요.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은 어, 이 육십 개 지문에서 어디에도 나와 있지 않은 단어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평소에 본인이 수능 단어로 챙겼다면 이거를 그 그래도 어렵사리 쓸 수 있었겠죠. 자, 그런데 그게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 많이 틀렸을 겁니다. 이거 많이 틀렸을 것이고요. 또 그 밖에 다른 것도 틀릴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게 바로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 문제 경복여고의 시그너처 문제입니다. 어떤 어려운 지문에 어휘 구멍을 뚫어서 빈칸 채우는데 빈칸 자체를 외웠어도 어렵지만 이게 영영풀이의 힌트를 받아도 쉽지 않고 게다가 이런 변조까지 있어 버리니까 뭐, 네, 힘들었습니다. 예, 영영풀이 자체가 독해이다. 말씀드린 그, 드린 그대로. 그래서 지문 단어는 당연히 암기를 해야 되는데 but 그러나 암기로 불충분하다. 왜? 변조가 있으니까. 고로 평소에 수능 어휘를 늘상 챙기는 것이 음, 내신에도 도움이 되는 겁니다. 자, 한 문제 더 볼게요. 서답형 육 번. 다음 글의 빈칸에 들어가기에 가장 적절한 표현을 아래 보기에 동의어를 참고하여 각각 한 단어로 쓰시오. 단 주어진 철자로 시작을 할 것 오 점, 각 일 점. 비슷하죠? 일, 이, 삼, 사, 오 해가지고 이렇게 밑줄 그어져 있고요. 머리 글자도 주어져 있는데요. 이건 역시 일단 힌트는 드릴게요. 일단 그 이게 동의어인데요. synonym 해가지고 이 부분이 또 다른 영영, 영영이에요. 또 다른 독해예요. <laughs> 어, 그리고 여기도 역시 변조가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오 번이었는데요. 이 책에서는 아마 뭐 엄청 대단하다 그런 정도로 나왔는데요. 그거를 희한한 단어로 쓰라고 나왔어요. 보여드리죠.
자, 단어는 각각 obvious, paradoxical, possibility, distant, exceptional인데요. 이 단어가 이게 예외적일 만큼 뛰어나다, 즉 엄청 뛰어나다 그런 말이거든요. 어, 쟤는 빼야, 빼. 쟤랑 우리 비교할 수 없어. 쟤는 정말 정말 잘해. 이럴 때 쓰는 굉장히 그 좋은 단어인데 이게 교재에 없었어요. 어디에도. 그래서 네, 평소 수능 어휘력이 필요하다. 자, 그러면 이 모의고사 지문이 마흔 개도 아니고 오십 개도 아니에요. 육십 개나 되는데 그 중에서 고난도 어휘를 위주로 출제를 하는데 게다가 변조까지 하고 이거 아예 그 교재에 없는 단어로. 근데 그런 문제가 무려 어휘 서술형으로 세 개 나옵니다. 세 개. 킬러라고 할 수 있겠죠. 세 개고 십오 점짜리입니다. 자, 그래서 영영풀이와 동의어가 있다 한들 또 외웠다 한들 이 결국 독해랑 어휘력이 또 받침이 돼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수능을 잘하는 친구들에게 조금 유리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제 다른 문제 또 가볼게요. 이번에는 고난도 내용일치 문제로 갈 텐데요. 내용일치 문제는 흔히 나오는 편이지만 이번에는 고난도였어요. 고난도. 어, 게다가 본문을 변조했어요. 심하게. 이거 정말 나빠요. 게다가 선택지에 고난도 어휘가 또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본문을 변조한 것까지는 알겠는데 변조를 했어도 정도껏 해야지 그 속에 어휘가 너무나 어려운 거예요. 볼까요? 십일 번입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이 무엇이냐인데요. 자, 이 빈칸이 있고요. 그 평범해 보이지만요. 원래 지문이 아닌 것이 막 나와 있는 거고요. 또 그 속에서도 이 단어, 뭐 문장 자체가 다 어려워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원문에는요. When we are deprived of an option, we suddenly deem it more attractive. 이게 원문이었었어요. 그런데 이 부분이 이제 변조가 되어서 Once the option is withdrawn from us, we come to perceive it as more desirable. 자, 어떻습니까? 비슷한 내용이에요. 그런데 when 대신에 once를, 또 우리가 어떤 뭐 선택권을 빼앗긴다라는 말을 그 선택권이 철수되어진다, 철회되어진다, 우리로부터. 자, 그러면 withdraw 이 뜻을 알아야 되겠죠. 근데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다음 deem 자체도 어렵네요. deem이 이제 여긴다 그런 말인데요. 뭐 매력이 있다, 여긴다. 이것을 desirable, 바람직하다고 인식하다. 이렇게 말을 바꿔치기 해놓은 거죠. 근데 그나마 이 답은 그나마 양반이었고요. 답을 제외한, 다시 거꾸로 가볼게요. 답을 제외한 바로 이 다른 또 보기들, 답이 한 요쯤에 있었는데요. 다른 보기들이 또 굉장히 어려웠어요. 여기 보면 뭐, 어, 뭐 드라이브란 말이 뭔가 뭐 추진력 이런 뜻이 있는데 그런 단어로 쓰이는 것도 어려웠고 여기도 그 scarcity, 희귀, 희소성 이런 말도 막 나와 있고 해가지고 예, 어, 산 넘어 산이었네요.
자, 또 다른 문제가 뭐냐면요. 이십일 번인데요. 다음 밑줄 친 표현과 의미가 유사하여 대체할 수 있는 표현이 아닌 것은, 이건 역시 뭐 그 경복여고의 시그너처 문제 중에 하나인데요. 그러니까 이 어휘를 굉장히 중요시해요. 본문 속의 어휘 중에 뭐 elusive는 좀 어려운 단어잖아요. discern, entail, disguise, resentment 다 어렵잖아요. 그 모든 어려운 단어에 대해서 바꿔 쓸 수 있는 단어가 아닌 게 뭐냐? 자, slippery, overlook, involves, camouflage, bitterness 이 자체도 어려워요. 그래서 그래서 이게 매칭을 해가지고 elusive랑 slippery가 똑같느냐. 그래서 slippery 하면요, 뭐, 뭐 길이 미끄럽다, 물이 있어서 미끄럽다 그런 것만을 알면 되는 게 아니라 뭔가가 내게, 내게 안 잡히기 때문에 자꾸 나에게서 빠져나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해하기 어렵다는 말이 돼요. 그래서 이런 그 동의어를 아무리 공부를 한다 해도 상당히 신박하게 굉장히 멀리까지 가는 동의어 있잖아요. 뭐 그런 것까지 내기 때문에 쉽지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무엇이다? 외워도 힘들, 힘들다. 여기에 본인의 평소 수능 어휘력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저 자세히 볼게요. elusive를 slippery로, 저 disguise를 camouflage, 즉 변장, 위장으로 바꿔놨죠. 이렇게 고난도의 어휘가 자꾸 툭툭툭 튀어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렇게 경복이 어휘를 중요시하는데 어휘에 대한 대응책은 무엇이냐? 바로 지문 속 단어 암기는 기본값이죠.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그 단어에 대한 동의어를 또 파야 돼요. 이게 동의어도 막 아주 여러 개가 많, 있잖아요. 굉장히 비슷한 말과 조금 멀리 있지만 그래도 비슷하다고 칠 수 있는 말들까지 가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평소 어휘, 수능 어휘력이 정말 있어야 합니다. 내신으로 반짝이 안 돼요. 자, 이제는 어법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어법은 누구나 싫어하고 힘들어하는 부분이지만 중요합니다. 일단은 교과서에 대한 문법 프린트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프린트를 자세히 공부를 하되 심층적으로 이해를 해야 돼요. 심층적으로. 그러니까 겉핥기가 아니라. 그리고 응용을 위해서 연습 문제를 좀 풀어야 되는데요. 저희가 이걸 완벽히 대비를 했었어요. 여러 가지 문제를 더, 더 추가로 내가지고 했었고요. 일단 교과서를 벗어나서 모의고사의 어법은요. 객관식과 서술형 둘 다에서 나왔는데요. 어, 어렵습니다. 쉽지가 않습니다. 한번 문제를 볼게요. 일단 이건 교과서 프린트 문제인데요. 오 번 다음 중 어법상 틀린 문장을 고르시오. 이 점 구 점. 일. Take whichever route is faster to get there. 자, whichever route는 뭐 이게 whichever라는 게 복합 관계 형용사로 쓰일, 쓰일 수 있어서 이 길 중에서 어느 길이든 뭔가 선택 범위가 주어져 있을 때는 whatever를 쓰는 게 아니라 whichever 쓰는 것이거든요. 그런 그 약간 섬세하게 낸 부분이 있었어요. 여기를 whatever 쓰면 틀렸을 뻔했고요. 자세히 더 보자면 뭐 복합 관계사하고 so that에 대한 얘기가 쭉 나와 있습니다.
자, 이건 역시 교과서 문법인데요. 자, 이 of라는 전치사 뒤에는 this is false 안 돼요. This being false가 돼야 돼요. 뭐냐면 전치사 뒤에는 주어 동사 개념을 어, 소유격, 목적격 더하기 ing의 동명사 구로 축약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런 부분 문제라든가 또는 가목적어 문제라든가 해서 총 네 개의 문법 그 이야기를 오 번과 십 번으로 나눠가지고 출제를 했고요. 그러니까 교과서가 삼십 점 배점이 돼도 이 두 문제, 오 번, 십 번 문법 문제만 어려워요. 그래서 교과서 배점이 높아도 크게 쫄 거 없이 문법 프린트만 잘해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틀린 것 고치는 게 나왔는데요. 아, 문법이 틀린 걸 찾는 것도 어려운데 그걸 고치라고 하니까 더 힘들겠죠? 준 킬러 문제입니다. 자, 그런데 이 어법만 고치는 건 아니었고요. 이 경복이 어휘가, 어휘까지 고치라고 나와요. 그 맥락상 틀린 거 하기 때문에 이게 약간 이중적인 부분을 같이 가야 돼서 좀 골치 아프더라고요. 자, 문제를 볼게요. 서답형 이 번. 다음 밑줄 친 표현 일부터 오를 어법상 그리고 문맥상 옳은 한 단어의 표현으로 고쳐 쓰시오. 오 점, 각 일 점이죠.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가 있고요. 어, 어떤 것은 문법 관련이고요. 어떤 것은 맥락 관계예요. 맥락이 뭐냐면 뭐 증가했다가 나와야 되는데 감소했다가 나왔어요. 그러면 틀렸잖아요. 이런 식으로 어떤 흐름을 좀 보고 내용까지 보게 됐다, 되기 때문에 문법과 내용을 동시에 물어보는 이중적인 문제입니다. 예, 쉽지 않았습니다. 자, 좀 전에 건 서술형이었지만요. 이번에 이십이 번은 객관식입니다. 다음 중 어법상 그리고 문맥상 옳은 문장을 두 개 고르시오. 자, 이번에는 고치는 게 아니라 그 객관식이기 때문에 옳은 문장을 고르는 문제인데요. 두 개라고 다행히 친절하게 했네요. 만약 모두 고르시오 했으면요, 더 어렵죠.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밑줄이 없어요. 밑줄 보이나요? 없죠. <laughs> 그래서 밑줄이 없기 때문에 본인이 하나하나 채쳐가면서 맞냐 틀리냐를 좀 봐줘야 돼요. 좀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그래서 오히려 객관식이 이렇게 밑줄이 없게 나오는 순간 시간을 꽤 잡아먹는 문제이고요. 그리고 그 이게 한 개만 맞히고 또 한 개 틀릴 수 있기 때문에 반점이 없거든요. 그래서 좀 안타깝습니다. 네, 여기서 좀 눈에 띄는 건 deterrent to buy, 요 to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동명사 ing를 쓰는 것이었는데요. 그런 식으로 문법이라든가 어, 어, 맥락 다 찾아봐야 되겠죠?
자, 그런 문제가 두 개 나와요. 이렇게 어법과 맥락상 그 틀린 거, 아니, 옳은 거 두 개 고르시오가 두 문제 나와요. 어, 이렇게 해서 어법 대응책은요, 문법 프린트를 숙달하고 심화시키면 되는 거고요. 일단 모의고사는요, 지문 구조를 분석을 하고 좀 양이 많기 때문에 예, 아무튼 많습니다. 할 게 많습니다. 결론적으로 문법 기본기는요, 항상 데려가야 돼요. 그 특히 비내신 기간에도 문법 기본기를 늘 챙겨야 되는데, 심지어는요, 이번에 그것의란 말이 있는데 소유격이잖아요. 소유격은 is일까요? its일까요? 이거잖아요. 이걸 낸 거예요. 틀린 거 고치는 걸로. 그래서 이게 안 보일 수 있거든요. 슉 지나가다 보면. 그래서 설마 이걸 냈을까라는 그런 우리를 정말 올킬시키겠다, 양민 학살시키겠다라는 문제까지 나왔습니다. 자, 이렇듯 어법 어휘가 옳은 것을 고르는 두 개, 두 개의 문제가 늘상 나오고 있는 그 경복의 시그너처 중에 하나고요. 이게 객관식의 준 킬러가 될 수 있습니다. 예. 자, 이어서 이번에는 에이비씨 문장 순서인데요. 이렇게 한 문장을 위에 얹어놓고 그 밑에 에이비씨 지문들을 이제 흐트러 놓고 순서를 배열해라 그런 것인데요. 또는 이제 문장을 하나 빼서 그 어디 다시 끼워 넣을지 삽입 문제, 이런 문제가 객관식에서 꽤 그 킬러라고 들어갈 수 있어요. 십삼 점이 배점이 됐고요. 어, 이게 객관식은 세 개였고요. 서술형으로도 나왔어요. 서술형으로 한 문제는 오 점짜리였습니다. 한번 볼까요? 예, 서답형 일 번. 다음 주어진 글 다음에 이어지기에 가장 자연스러운 문장 A, B, C, D의 순서를 쓰시오. 이번에 A, B, C, D까지 있네요. 좀, 좀 길죠. 그래서 이 육십 개 지문의 짜임새를 다 기억을 해야 돼요. 아, 쉽지 않네요. 네, 이게 서술형이었습니다. 객관식이 아니라. 자, 이제 총정리 해보겠습니다. 총정리. 서술형에서는요, 어휘 그 빈칸 쓰는 거 기억하시죠? 그게 그 다섯 개짜리 해서 쭉쭉 세 문제, 쭉 십오 점인데요. 왕 킬러인데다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변조, 그 본문에 없는 거 나왔다고 했었죠. 네. 자, 그리고 내용일치가 이번엔 난이도가 정말 올라갔었어요. 그 내용일치 본문도 바, 바꿔버리고, 그리고 그 안에 단어도 어렵고. 다음 어법과 어휘랑 관련되어서 고난도가 정말 증가했습니다. 이제 고삼으로 올라가는 그런 과정이 있기 때문에 그런 듯 하고요. 변조가 많다라는 건 이제 본문을 외우는 것으로는 모자라다. 평소 실력이 정말 필요하다라는 말씀.
그래서 제가 이제 문제 쭉 분석해서 고난도 문제만 쭉 더해보니까 무려 사십 점 이상이에요. 이렇게 되면 점수가 확 떨어지겠죠. 특히 이제 위에 잘하는 친구들도 떨어지지만은 중간이 다 비어버릴 거예요. 푹 떨어질 겁니다. 특히 푹 떨어지면 오십 점 정도까지로 고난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에게는 고난도가 절반 이상이었다라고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정리입니다. 경복의 핵심은 무엇이냐? 모의고사, 이 많은 육십 개 지문을 완전히 이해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불행히도 이번 기말 범위는 내용들이 더 어렵습니다. 다음 어휘와 어법도 외워가면서 또 순서도 항상 짜임새도 공부해 가면서 해야 되겠고요. 영영풀이와 동의어에 대해서는 이 자체가 하나의 새로운 독해라는 거 명심하고, 또 변조가 있다라는 게 모든 것에 해당되기 때문에 네, <laughs> 평소에도 열심히 하자. 내신 기간에만 반짝하지 말자. 네, 경아쌤의 그 경복여고 수업은요, 화목입니다. 화목 다섯 시부터 일곱 시 반이고요. 보통 이 수업, 수업 뒤에 클리닉을 보통 진행하고요. 이 시간이 그 안 되거나 또는 부족한 친구들은 또 다른 날 부르, 부릅니다. 강도 높은 내신과 수능 수업을 하고요. 어휘 학습과 시험 되게 중요해요. 어휘가 진짜 영어의 팔 알입니다. 팔 알. 이게 필요합니다. 그다음 철저히 관리하고요. 이제 힘들어하는 친구들 남겨서 계속 시키고요. 피드백 해주고요. 또 부모님께도 문자를 열심히 드리고 있습니다. 자, 내신과 수능 동시에 공략을 해야 되겠고요. 특히 비내신 기간에 아, 쉬면 안 돼요. 더더욱 열심히 해서 기출모의고사도 풀고 수능 감도 이제 올려야 되겠죠. 또 문법 구문에 대한 기본 학습서 그 공부를 해야 합니다. 예, 어휘 학습 꾸준히 해야 되겠죠. 예, 이상으로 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